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54호 제5면 기사입니다. 광명시 고용노동부 주관 2023년 신중년 경력형 일자리 사업 공모 선정. 광명시 시장 박승원은 고용노동부 주관 2023년 신중년 경력형 일자리 지원 사업 공모에 선정되어 국비 8천만 원을 확보했다. 신중년 경력형 일자리 사업은 관련 분야의 경력 또는 국가 자격증을 소지한 만 50세 이상 65세 미만의 퇴직 전문 인력에게 지역사회가 필요로 하는 사회서비스 분야의 일자리를 제공해 민간 일자리로의 이동을 지원하는 사업이다. 이번에 선정된 사업은 새희망 소상공인 경영 매니저, 어르신 행복돌봄 매니저, 생태환경 코디네이터 및 발달장애 청소년 돌봄교사, 스마트 신중년 사회복지사 지원서비스, 신중년 일자리 연계 상담사, 신중년 전기 및 기계시설 매니저 등 총 7개이며 내년에 첫 시행해 6개 기관에 7명의 신중년 일자리를 제공할 예정이다. 박승원 광명시장은 신규 공약사업으로 새롭게 시작하는 사업인 만큼 신중년의 경력과 전문성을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도록 연차별로 확대해 나갈 예정이다고 밝혔다. 시는 이번 공모사업 선정으로 내년에 광명시 인생다모작 지원센터를 조성 후 광명시 일자리센터의 신중년 일자리 정책과 연계를 통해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한편 광명시 일자리센터는 신중년의 취업 연계 및 중장년 경비교육 등 맞춤형 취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청년 취업 지원을 위해 일선 대학교 수준의 높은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다. 또한 경기도 내 일자리센터 중 유일하게 국민취업지원제도 신청기관으로 선정되어 일자리 지원 교육 및 맞춤형 취업 알선까지 진행하고 있으며 행정안전부 지역주도형 신중년 일자리 창출 지원사업 공모에 선정되어 광명시 인생다모작 지원센터를 조성할 예정이다. 취업 지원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광명시 일자리센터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02-2680-6273로 문의하면 된다. 광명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문화사각지대 청소년에게 문화체험의 기회 제공한다. 광명시 청소년재단 이사장 박승원. 광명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문화복지 지원으로 청소년의 정서 성장과 회복을 돕기 위해 4. 린덴바움 이사장 이승희 과 지난 10월 5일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 이번 업무 협약으로 광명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4. 린덴바움은 위기 청소년 발굴 및 심리 정서적 지원을 위한 인적 물적 자원 제공을 통한 상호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사례회의 및 상담 교육 문화예술 지원에 관한 정보와 자원을 교류하기로 했다. 특히 다채로운 음악 매체를 바탕으로 청소년 교육과 집단 상담을 추진하며 문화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청소년들에게 문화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동기를 부여할 계획이다. 이승희 4. 린덴바움 이사장은 이번 협약으로 광명시 청소년들에게 음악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전할 수 있어 기쁘다며 문화 소외계층 아동 청소년들에게 음악과 춤을 교육해 다양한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말했다. 박순덕 광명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소장은 청소년기의 문화체험이나 재능 발견은 성취감, 자기효능감을 증가시켜 자존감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며 다양한 문화체험과 상담을 연결한 프로그램 제공으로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전했다.
광주시 민관 협업 및 나눔 실천을 통한 지하우징 리모델링 사업 추진. 광주시는 전문적인 주거복지 플랫폼 및 인적 물적 인프라 구축을 위해 매년 관내 전문 건설업체와 협업해 추진하고 있는 지하우징 리모델링 공사를 실시한다고 6일 밝혔다. 시는 시민 참여를 기반으로 함께하는 시정 운영 실천을 위해 지난 7월 읍면동 복지부서 및 기관사회 단체를 통해 대상자를 추천받았으며 8월 한 달간 가구별 생활실태 확인, 9월 대상 가구 최종 선정 이후 10월 공사를 추진하게 됐다. 이 사업은 매년 복지 전문가와 시설 전문가의 협업을 통해 추진하고 있으며 올해는 총 9개 관내 건설업체가 참여, 사업비 960여만 원의 후원금을 기부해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또한 공사를 담당하는 전문 시공업체에서는 각 가정을 방문하고 공사 부분을 상담하는 등 가구 특성에 맞는 리모델링 추진을 위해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다. 특히 올해는 장애인 편의시설 설치에 대한 욕구가 많아 주택 내외 설치 가능 여부 점검과 화장실 및 싱크대 설치, 지붕 공사, 전시 시스템 공사 등 가구별 맞춤형 주거복지 지원을 위해 사전 준비를 실시해왔다. 방세환 시장은 이번 사업은 내년에 운영하는 광주시 주거복지센터 인프라 구축의 기반이 되는 중요한 사업이라며 앞으로도 나눔 실천과 민관 협업을 토대로 합리적 시정 운영의 기본을 다져갈 수 있도록 행정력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다. 광주시 인플루엔자, 독감, 무료 접종 실시. 광주시는 연령대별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한다고 6일 밝혔다. 시에 따르면 코로나19 유행 이후 올해 처음으로 인플루엔자 유행주의보가 발령됐으며 이동량이 코로나19 이전 수준을 회복함에 따라 자연면역 감소로 인해 독감 유행이 확산될 것으로 보고 있다. 만 13세 이하 어린이 및 임신부, 65세 이상 어르신은 국가 예방접종 대상으로 지정 위탁의료기관에 방문하면 지역 관계없이 무료로 접종받을 수 있다. 생애 첫 독감 백신 접종 만 9세 미만 어린이는 지난달 21일부터 접종을 시작했으며 한 차 접종 뒤 4주 간격으로 2차 접종을 받으면 된다. 한 차 접종 대상 어린이와 임신부는 이달 5일부터 75세 이상은 오는 12일, 만 70 물결표 사인 74세는 17일, 만 65 물결표 사인 69세는 20일부터 각각 접종이 가능하다. 대상자별 일정과 지정 의료기관은 광주시 홈페이지 또는 예방접종 도우미 사이트에서 확인하면 된다. 아울러 광주시에 거주하는 시민 중 만 64세, 1958년생 및 50 물결표 사인 63세, 1959에서 1972년생, 중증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무료 접종도 실시할 예정이다. 대상자는 신분증, 복지카드 등을 지참해 오는 20일부터 11월 2일까지 보건소 및 지소진료소, 물결표 사인 10.261까지 등에서 접종받을 수 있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광주시 보건소 예방접종실 760-2358로 문의하면 된다. 구리시 노인복지관 설치 리모델링 증축공사 박차. 구리시 시장 백경현 가 오는 2023년 7월 개관을 목표로 노인복지관 설치 리모델링 증축공사 준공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구리시 노인복지관 설치 사업은 구리시 어르신들의 오랜 숙원 사업이다.
그동안 구리시 내에 노인복지관이 부재하여 여성노인회관과 사회복지관 등에서 산발적으로 노인복지 사업을 추진함으로 인해 다양해진 노인복지 욕구 해소에 많은 한계가 있었기 때문이다. 이에 구리시는 2021년 구리시 여성회관 준공 이전 계획에 맞춰 현 구리시 여성노인회관을 노인복지관으로 전면 리모델링함으로써 어르신들에게 더 나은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2021년 2월 설계 공모를 시작으로 2022년 1월에는 공사업체를 선정하여 10월 현재 착공된 상태로 공사가 진행 중이다. 2022년 구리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구리시 노인복지관 설치 리모델링 증축공사에 대해 당초 설계 내역에 대한 누락 전기 및 소방 공종에 대한 법적 기준 변경 및 적용 등의 문제점에 대해 적기에 해결하지 못하여 공사 지연이 발생되었다며 어르신들의 복지 서비스 제공이 늦어져 불편이 가중되고 있다고 지적받은 바 있다. 이에 구리시 노인장애인복지과장은 답변을 통해 당초 설계 공모를 통한 설계도서의 내역 오류가 많았다며 공사 물량 누락, 공법 변경, 법적 기준 변경 및 적용 등 설계 내역 누락분에 대해 지난 3월부터 5월까지 설계업체, 시공업체, 감리업체, 구리시 등 공사 관계자 협의를 진행하였으며 검토 결과 총공사비 45억의 증액이 필요할 것으로 검토되었다고 답변하였고, 따라서 22년 1회 추경으로 확보된 20억을 집행하더라도 25억의 추가 사업비가 필요한 실정임을 밝혔다. 또한 일부 언론에서 제기한 6월 지방선거에 따른 담당 공무원 인사 등으로 공사 진행이 수개월째 답보 상태라는 보도는 사실이 아니고 예산 집행 등 제기된 공사와 관련한 문제점의 원인 규명 및 해결 방안에 대해 검토하고 추가 예산 확보를 위해 구리시의회의 설명 과정을 거쳤으며 22년 1회 추경 확보 예산에 대한 설계 변경 실정보고 및 계약 심사 등 행정 절차를 이행하고 있다고 밝혔다. 백경현 시장은 구리시 노인복지관 설치 리모델링 증축공사가 예정보다 늦어져 어르신의 여가시설의 이용에 불편이 많았다라며 늘어나는 노인복지 수요에 맞춰 보다 나은 어르신의 복지 증진과 권익 신장을 도모할 수 있도록 담당 부서의 조속한 공사 추진을 당부해 노인복지관 준공에 행정력을 집중하겠다라고 전했다. 한편 구리시는 향후 22년 1회 추경 확보 예산에 대한 설계 변경을 실시하고 23년 본예산의 추가 사업비를 확보하여 23년 6월 준공을 목표로 구리시 노인복지관 리모델링 증축 건립을 완료할 예정이며 당초 연면적보다 857 증가된 6238, 지하 2층 물결표 쌓인 지상 5층 규모로 평생교육, 취미 여가 등 110여 개의 프로그램 운영과 물리치료실, 헬스장, 영화관람실 등을 구축하여 종합적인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다. 구리시 정신건강복지센터 찾아가는 마음안심부스 운영. 구리시 시장 백경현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오는 10월부터 구리시민의 정신건강 증진을 위한 찾아가는 마음안심부스를 운영한다. 찾아가는 마음안심부스는 지역 주민에게 찾아가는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이동상담소를 뜻한다. 구리시는 이번 마음안심부스 사업 운영을 위해 올해 하반기 15인승 차량 한 대를 마음안심부스로 구입 개조했다. 버스에는 개별 및 그룹 상담실 등을 구성하고 정신건강평가, 스트레스, 우울 등 정신건강 심리상담, 두뇌 컨디션 측정 및 안구운동 정신건강 치료비 지원, 병의원 치료 연계 등 다양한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한다. 백경현 시장은 찾아가는 마음안심부스가 주민들의 정신건강 증진 향상에 도움이 되는 기회가 되면 좋겠다고 전했다. 마음안심부스의 자세한 일정은 구리시 정신건강복지센터 홈페이지 www.gurimite.or.kr를 방문하거나 전화 지역번호 031-523-3147 3148을 통해 확인 가능하다.